출장으로 블랙박스 몇 대 해봤어요?
한 스무 대 이상 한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시간 한 삼십 분, 한 시간?
평균 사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
출장으로 이것도 진짜 짭짤하겠다. 수익.
예.
이거는 죄송한데 얼마 남아요?
이거는 십일만 원입니다. 수익 십일만 원.
십일만 원.
예.
You like that? I do. Yeah. We feel that vibe all night. You know, I don't even really know where to begin because it seems like every time I get ahead, I end up going two steps back. So tonight, I'm just gonna let this one ride. You know what I mean?
변사님 오늘 최 사장이 주인공이라 최 사장하고 인터뷰 많이 해라.
인터뷰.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후방은 아직 안 했잖아.
저는 이제 일단 점검해 보는 겁니다.
변사님 출장에 그 블랙박스 설치 많이 했어요.
저는 매장형입니다.
아! 그런 게 어딨어.
예, 저는 매장입니다.
매장에라도 퇴근하면서 출장으로 블랙박스 설치하고 퇴근할 수도 있지.
아, 출장 해봤습니다.
몇 세네?
기억이 안 납니다.
최 사장 많이 했는가 봐. 스물, 스물 몇 개 했다는데.
원래 어, 좀 많이 했습니다. 스타사장님.
아, 저는 출장에,
출장, 옛날에 출장 블박 전문이라서.
옛날에 대구 사장님 제가 한번 데리고 갔습니다. 부산에.
예?
부산에.
네.
자기는 매장형이라고 출장에 안 한다는데.
You know, I don't even really know where to begin.
Because it seems like every time I get ahead, I end up going two steps back. So tonight, I'm just gonna let this one ride.
뭐라고?
예?
그게 아니라 저는 항상 확인을 하고 붙입니다.
차 사장님은 아직도 기기를 보고 좌우 판단을 못합니다. 그래서 네, 제가 안 보고 붙이니까 배 아파서 그럽니다.
좌우 반전 이런 거 몰라? <laughs> 이, 이 잘난 척하고 지금 최 사장은 씹는 거야?
맞습니다.
둘이 케미가 잘 맞는데? 이런 사장님. 응?
형제라서 그렇습니다. 손님들이 한 번씩 물어봅니다. 형제냐고.
딱 한 번 물어봤다, 이가.
예.
둘이 닮았나, 근데?
안 닮,
머리에 없는 거 빼고는 뭐 닮은 게 없죠.
안 닮았습니다.
여기는 좀 있는데, 왜
This is special. You like that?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응?
끝났습니다.
이제 블로그 쓸 거 찍는 거야?
근데 저전압 설정 그게 없네, 이거는.
응? 영상에 블로그 하려고 찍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뭐, 인스타?
블로그입니다.
블로그.
네.
사장님 썼어요?
블로그요?
찍었어?
아, 예, 찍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옆에서 보니까 닮았다. 안경까지 끼고. 어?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없죠.
그래서 기분 나빠.
쭉 걸어가겠습니다.
영상이 몇 분 걸렸어요?
한 십오 분 걸린 것 같습니다.
거짓말.
삼십 분인가? 삼십 분인가? 삼십 분인가?
삼십오 분 정도 걸린 거예요.
네.
지금 보고 불안을 치고 있어. 오늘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 지하로 옮겨서 출장 마무리하고 가면 되겠네.
예. 네.
최사장님은 출장 블랙박스 계속 할 것도 재밌잖아요.
저는 괜찮습니다. 저는 적성에 딱 맞습니다.
주임사님은 왜 매장형이라고 그랬어요?
저는 뭐,
오늘 하이브리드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뭐, 블랙박스는 설치는 서비스 개념이라서 다른 작업하면서 그래서 그렇습니다.
영상 촬영 그만해.
네.
<laughs> 수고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